뷰티풀 사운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에스엘 차량이고요. 에스엘에서 front를 이제 소닉디자인 콘 wide range하고 그 다음에 enclosure 돼 있는 백삼십 모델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 그거를 이제 순정도 가공 안 하고 안쪽에다만 가공을 해서 외관은 최대한 순정 유지하고 어, 그렇게 작업을 하였습니다. 별도의 이제 어, 오 인치 mid woofer가 있는데 그거 가지고 별도의 enclosure 작업을 해서 이 차량 에스엘 같은 경우 이 인승 오픈이다 보니까 컨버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운전석 뒤에 조수석 뒤에 별도의 이제 enclosure를 제작을 해서 사이즈에 맞춰서 올려놨습니다. 그렇게 해놓고 저거를 이제 서브우퍼 대역으로 쓰고, 뭐 차주분은 이제 굉장히 부드럽고 섬세하게 들으시는 편인데 최대한 그래도 양감 어느 정도 나올 수 있게 표현될 수 있게 그렇게 작업을 해놨고요. 어 이제 메인 소스로는 이제 포터블, 포터블하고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올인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실제로 이제 소리는 거의 뭐 포터블로 다 들으시고 어, 그 취향에 맞게 튜닝을 해놨습니다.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